여기 올라가실 텐데.
아, 저기 올라가자요. 저기서,
그때 오빠 한번 빠져가지고.
아, 그래?
아, 나 빠져본 적이 있어가지고.
준비하시고
마!
요로, 요로, 요로.
핑조 오빠.
나오세요. 벨라야, 이거 스페이스바 빨, 나왔네.
네. 가요, 가요.
이러면 수영거리가 반으로 줄었죠?
<laughs>
뭐야, 여기 돌 있었어? 뭐야? 왜 갑자기 서 있었어, 나?
여기 초록핑 맞지?
예. 여기 막 빠져본 경험이 있어가지고.
아, 그래?
<laughs>
아, 뭐야. 우리가 더 가까운 데. 그래서 어떻게 올라간대, 오빠?
역시 사람 배워야 돼.
그쪽으로 안 돼요. 못 가요. 왼쪽으로 가야 돼.
어? 어디? 여기 안 된다고?
예.
와,
뭔가 느낌이 될 것 같았는데 안 되네.
설마 낙사로 죽진 않아.
여기 된다, 여기 된다, 여기 된다.
여기 된다, 여기.
안 되니?
여기 돼. 여기로 올라갔어요, 그때.
여기 안 되는데? 씨발.
안 돼.
나 그때 올라가는데?
찰스야, 여기 안 돼. 찰스야, 여기 안 돼. 조졌어. 안 돼.
여기 어떻게 올라왔어? 대각선, 대각선, 대각선.
응, 나 되는데? 잠깐만.
안 돼.
제발. 안 된다. 와.
여기 될 것 같은데, 여기 될 것 같아.
나 그때 어떻게 올라갔지?
여기 아닌 거 아니지?
이거 맞아.
우리 설마 코앞에서 죽는 거 아니지? 여기 지금 자기장 코앞인데, 우리 설마 여기서 죽는 거 아니지?
오!
아니, 아니라고 해줘, 제발.
이렇게 대각선으로 안 올라가지나? 아, 이거 어떡해. 자기장 온다.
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라갔는데?
이제 우선 진통제 하나 먹.
제발요. 아니라고 해줘요. 자기장이 눈앞이라고요.
<laughs>
경험자님.
어떻게 올라갔지, 그때?
어떻게 된 거예요? 점프도 안 돼, 이거.
아유, 이거 어떡해.
뭐야, 나 죽겠다, 죽겠다.
잘 가.
경험자님. 이거 어떡합니까?
빠루로 안 올라갔나?
죽어야 되는 건가? <laughs>
경험자님.
아, 졸라 웃겨. 아유,
미친!
올라가더라. 올라가지.
아, 나 기절했어. <laughs> Help! Help!
아, 이거 어떡해.
Help, help. 빨리 돌아가, 그러면.
아, 못 가, 못 가, 이거 못 가. <clears throat> 저기도 올라가는 길 없어.
조져.
어, 뭐야?
같이 가요.
이게
같이 갑시다.
안 돼, 죽을 수 없어.
뭐야. 이게 뭐야.
죽을 수 없어.
아, 잠깐만 살려주세요. <laughs>
뭐야, 왜 형은 안 죽었어?
살려주세요.
나는 물귀신이 되고 말겠다.
살려주세요.
못 들어가, 근데 이거. 밥이 없어.
저 있어요. 저 있어요. 저 살려주세요.
아!
<laughs>
아!
배 아파요.
안 돼, 죽을 수 없어.
아파요. 들어가 있어요. 숨어 있어요.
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못 들어가요.